신지의 벙글쇼!
싱글 쇼 정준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신지입니다.
네, 뭐 하나만 물어봅시다. 우리 신지 씨는 새로 이사갈 집을 실제로 가서 보지 않고 이 VR 가상현실 영상만 보고 계약할 수 있습니까?
네. VR 안경 끼고 이사 갈 집 본다고요?
네.
재밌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실물을 보고 싶을 것 같은데 좀 불안할 것 같아요.
네. 그렇다.
헉, 그래요? 뭐 근데 그럴만도 한 게 요즘 이쪽 기술이 하도 빨리 발전을 해서 그 VR 안경도 뭐 요따만한 물안경 같은 이런 게 아니라 요즘에는 얇은 선글라스처럼 나오고 멀미하고 막 어지러운 것도 많이 없앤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음. 네. 그래서 게임
그래서 꼼짝 안 하고 모든 것을 그냥 가상으로 다니는 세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
아니요. 이 밥과 뚜껑의 이 환상적인 비율.
네.
네.
뚜껑이요?
네.
밥 위에 올라가는 생선, 계란, 장어, 고기 이게 뚜껑이구나.
네. 음.
근데 사실 그게 적당해야 맛있어요. 네.
아, 거기에 또 그냥.
저는 VR 안경을 쓰지 않았는데도 매일 가상현실로 식당에 앉아있는 기분입니다. 노래 들을게요.